그렇진 않습니다. 실리프팅 하면 이제 실이 점점 녹아 사라지면서 원래 모습으로 되돌아오는 과정에 약간 더 처진다고 느끼실 수는 있는데 실제로는 시술 전보다 뭐 더 처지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. 오히려 이제 원래의 노화 속도보다 조금 더디게 처짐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실리프팅을 크게 보게 되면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, 하나는 이제 당겨 올리는 효과, 그리고 하나는 또 내부 내고정 효과로 인해서 프레임처럼 얼굴을 잡아주는 효과, 두 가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실이 서서히 가수분해 되면서 피부 속에서 콜라겐 섬유 조직이 만들어지고 이후에 실은 이제 녹아서 사라지게 되지만, 이 과정에서 얼굴의 탄력이 조금 개선될 수 있고 처음에 단단하게 잡고 있던 실의 느낌이 느슨해지면서 좀 처진다고 느끼실 수는 있지만 시술 전보다 더 처진다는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